저쪽 김옥환 씨라는 분은 어떻게 저기 집에서 나오셨어요?
산불 상황 보고 드리겠습니다. 발생 일시는 1월 26일 20시 48분경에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저희가 인명피해는 아직까지 없고요. 재산피해는 지금 현재 조사 중에 있습니다. 인원은 910명의 32대의 장비를 동원했고요. 지금 현재 산 정상부에는 331명이 정상에 지금 투입해서 진압 중에 있습니다. 지금 현 상황은 지금 산 정상부에 있는 정상부에서 잔화 정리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에 기상상황을 봐서 헬기 3대를 동원해서 마지막 진화 정리를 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큰 산불은 몇 시경에 잡으셨어요?
큰 산불은 저희가 1차
대략.
저희가 한 1시 정도에 잔화 정리니까 1시 정도에 큰 문 산불을 잡았다고 생각합니다. 헬기 4대 왔습니다.
그 사고 원인 같은 경우는 내일 조사해 보셔야 되겠죠?
사고 화재 원인 같은 경우 내일 아침 유관기관과 합동 정식으로 조사를 해봐야 원인이 알 것 같습니다.
화재 원인.
지금 동원된 공무원이 910명이라고 하셨는데요. 혹시 교대 근무를 할 예정인가요?
예. 그러니까 전 직원 비상소집 다 했고요. 저희가 여기 보다시피 소방은 저희가 228명 전 직원 다 하고 시청, 그 다음에 의용소방대원, 그 다음에 국립공원관리공원, 그 다음에 산림청, 군부대, 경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 저희 한 번씩 큰 불은 한 대략 1시경에 잡았고.
예.